반갑습니다. 그 최근에 이제 토스에서 한 사십 명 정도가 저희 회사로 와가지고 첫 워크샵을 한다 그래서 제가 행사를 좀 같이 가서 도움을 주려고 네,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. 일단 차 타고 같이 가면서 또 이야기 하시죠. 네.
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평일에는 원래 혼자 운전하고 다니는데 주말에나 좀 장거리 갈 때나 아니면 오늘 가서 또 술을 한 잔 또 같이 먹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한 번씩 제가 우리 기사님을 좀 부르고 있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구십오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너무 잘하고 있어요.
통로로 안내합니다.
최근에 한 사십 명 오셨는데 아마 연말까지 금방 한 백 명 정도 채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저희 회사가 이제 사실 신생 회사기는 하지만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를 했기 때문에 웬만한 탑 파이브 업계에 있는 회사 못지않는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저희 회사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마 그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이 정도 성장률을 달성하는 지 회사를 여러분들은 처음 경험을 하실 것 같은데, 아마 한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 한 삼천 명에서 사천 명 정도가 직원이 되어 있지 않을까.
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충분히 그 정도 시스템과 이 자본력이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어. 찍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이 너무 행복하고 이 정도는 제가 좀 소개해드리는 팔로우 해놓으신 분 계시나요? 여러분들은 잘 모를 수 있어요. 중소형 지 좋아요 편집장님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경품 추첨합니다.
와.
빨리 맥주 좀 채워주세요.
저희 미래전략금융서비스 김이삭 대표님께서 귀하디 귀한 이런 선물들을 루트사업단 에프씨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주셨, 해주셨답니다. 박수!
야, 여러분들을 위해서 꽝이 없는 선물 추첨이 있을 텐데 항상 상담 다닐 때 갑자기 비 와요. 필요한 게 뭐예요? 우산을 준비해 주셨습니다. 설계할 때 뭐 필요해요? 커피를 타먹으라고 텀블러도 준비해 주셨습니다. 막 혈당이 떨어져. 그럴 때 뭐 먹어야 돼요? 자, 소금을 준비하셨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추첨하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 하셔야죠.
김명수!
김명수님!
써가시는 게 나중에 안 해. 김소연, 김재현님, 민정디, 고기 굽는 분이시죠? 네. 이거는 우리 박샘별 팀장님은 내 생일 때 인스타 디엠으로 축하한다고 해가지고 우산하고 텀블러 두 개 다 줄 거야. 최정현 팀장님, 김솔,
어,
이런 것도 가져가시고 고기 맛있게 구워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와.
김창민, 리액션이 리액션이 너무 좋다. 그래서 우산 텀블러 두 개 주고 또 줘야 돼.
야, 최고야.
일, 이, 삼, 사, 오, 사,
고급 소금, 소금입니다. 고급 소금.
박수정, 자,
자, 이거는 스카프예요.
권성원,
이거 대표님이 매일 아침마다 드시는 영양제입니다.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사업단 대표가 될 수 있는 겁니다.
박준선,
자, 사 등 선물은 블루투스 스피커예요. 자, 삼 등 선물은 술입니다. 이 등도 고급 술입니다. 고급 술. 마지막은. 자, 이제 대망의 일 등 팔십팔만 원 상당의 어, 선물이라고 하고요.
두 명을 뽑아서 긴장하게 해주자.
일단 두 명 뽑겠습니다.
김수민, 박수정 두 명 나와. 아, 같은 지점이야?
네, 같은 지점이에요.
아, 양보하는 걸로 하고 박수정 팀장님한테 이걸 주는 걸로 하고.
아, 일 등, 일 등, 일 등. 맞네!
나오지 마세요. 네, 부담스러우니까.
이미 차 구경 끝났대요. 다들. <laughs> 조심히 들어가세요.
조심하십시오.
조심하십시오.